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우, 미인들만 오셨나봐요. <laughs> 네, 저는 권숙영이라고 하고요. 네, 생애주기 영양학 강의를 이제 12주 동안 제가 할 겁니다. 오전에는 이제 생애주기 영양학 강의를 하고요. 오후에는 이제 영양 판정과 영양 교육 강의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12주 동안 네, 선생님들을 즐겁게, 네, 그렇지만 유익하게 그렇게 이제 내용을 전달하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은 이제 시험에 대한 거는 이제 많이 아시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마음을 새로이 하는 의미에서 좀 보자면, 전공을 이제 2시간에 걸쳐서 보시잖아요. 그래서 전공 시험이 이제 처음 전공 2시간에 걸쳐서 보시는데, 시간은 90분씩 똑같습니다. 그래서 90분, 90분 이렇게 실제 이제 시험을 보시는데요. 전공 첫 시간에는 주로 짧게 답하는 스타일이 많아요. 그래서 14문제가 있는데 8문항이 기입형이에요. 말 그대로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내지는 뭐뭇은 하고 단답형으로 답을 다시는 그런 간단한 답을 달 수 있는 기입형의 한 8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괄호 넣기나 단답은 아니고 그냥 네, 한두 문장, 짧게는 뭐 한 문장, 길게는 한 두세 문장까지도 쓸 수 있는 서술형의 문제가 한 6문제가 나요. 그래서 이제 14문제가 전공 첫 시간에 푸시게 되시는 거고요. 근데 이제 여기가 배점이 기입형은 간단하니까 좀 작겠죠? 예, 그래서 한 문제당 한 2점 정도 배점이고요. 서술형 같은 경우는 한 4점 정도 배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게 한 40점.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요거를 목표로 지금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1교시에 40점을 맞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공 2차 시에는 요때는 8문항을 보시는데 똑같은 시간에 8문항이란 얘기는 뭐겠어요? 답이 쓸 시간이 많이 필요한 문제다. 그거겠죠. 그래서 7문제, 뭐 사실은 조금 배점이 조금 다르긴 하는데 4점, 5점 뭐 이런 식으로 되긴 하는데 7문제가 서술형이고 한 문제가 이제 요게 논술형이에요. 예, 논술형. 문제 수는 적은데 시간은 똑같다라는 얘기는 요거가 굉장히 긴 시간을 요하는 문제다 라는 거고, 실제 그렇습니다. 요거가 굉장히 잘 쓰셔야 돼요. 배점이 10점이거든요, 여기 요게. 그래서 요게 이제 10점짜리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요 문제를 잘 모르는 내용이 나왔다. 그럼 이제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요것이 내가 너무나 익숙한 내용이다 라는 문제가 나오도록 선생님들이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40점. 그래서 40점 만점, 1교시 40점, 2교시 40점. 네, 이렇게 목표로 하시는 겁니다. 하실 수 있겠죠? 아니, 자신 있게. 지금 처음이니까. <laughs> 네. 처음부터 자신이 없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하는데, 12주 강의는 기본하고 심화 이론이에요. 근데 12주, 사실은 12주 동안 우리가 요 교재를 다루게 되는데, 그동안 시험 본 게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이 영양교사 임용고시 전공 과목을 본 게 10여 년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기출문제들이 있겠죠. 근데 기출문제라는 건 뭐예요? 중요하다는 얘기고요. 그 중요한 범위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새로운 문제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사실은.